친구들 반가워. 안녕. 나는 안녕이.
나에게 빠져봐. 레니, 선, 레니.
뭐니 뭐니해도 뭐니에요.
얘들아, 오늘 우리 재미있는 빠샤메카드 갖고 재미있는 놀이하자.
어머, 안녕아. 이 밋밋한 가방은 뭐야?
왜? 이거 브라보키즈 가방이야.
브라보키즈 가방은 맞는데 레니 말대로 조금 밋밋하긴 하다.
음, 그래? 이거 완전 편해. 이거 빠샤메카드 장난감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렇게 자크도 있고 되게 좋아.
안녕아, 이 인싸인 레니가 얘기해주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좋다는데 왜 그래?
아, 얘들아.
내가 좋다는데 왜
아싸래요.
아, 아, 싸우지 마.
그러냐고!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이 브라보키즈 가방을 리폼하는 거야. 오! 바로 이 장난감들을 가지고.
오, 장, 빠샤메카드 장난감을 가지고 하면 진짜 인싸템이지 완전.
음.
그러니까 그러면 빠샤메카드 가방이 되겠네.
그럼 너희들 다 빠샤메카드 가방 리폼하는 거 동의한 거다.
좋아!
그럼 지금부터 빠샤메카드 가방 만들기 시작해보는 거야. 렛츠 bravo!
브라보!
자, 빠샤메카드 가방을 만들기 위한 기본 재료는 이 가방이랑 마카펜, 구슬줄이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빠샤메카드 장난감!
그리고 우리가 가져온 우리만의 이런 개성이 담긴 것들로 가방을 꾸밀 수 있겠죠?
오호!
얘들아, 우리 각자 스타일에 맞게 가방 예쁘게 꾸며보자.
좋았어.
좋아요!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왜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치울까봐 담요.
<laughs> 아, 지금 뭐야, 먼지가 너무 날려 지금.
어, 먼지.
미안해.
어, 이 캐릭 너무 이쁘지 않아요? 레니 공주님.
전 안녕이 닮은 토끼도 준비했어요.
안녕이 안 닮았는데요? 너무 귀여워요.
네, 귀여워요.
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난잡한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어, 인싸 가방을 만들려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첫 번째부터 막혀서.
빠샤메카드 가방 완성!
완성!
자, 우리가 이렇게 예쁜 가방 만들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맞아, 맞아. 자랑해야지.
자, 그래서 우리가 온 곳은 바로 마트!
마트!
예!
우리 오늘 카드 받았으니까요. 여기서 우리 맛있는 거 잔뜩 사가자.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
네, 카드.
아싸! 수박 젤리 먹어야지.
여러분, 가방이 예쁘잖아요?
나도, 나도 하나 골랐어.
나 얘도 살래.
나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이거.
아, 어, 대박. 그리고 나 킨더조이 있고 킨더조이.
어, 나도, 나도 킨더조이. 저는 이거요. 아이스크림 하나씩 갑시다. 아, 저기요, 다들 가방 좀 티내세요.
할까요?
가방 좀 티내세요.
이미 잘 티내고 있거든? 이거 우리 어디 먹을 거지?
응.
이 정도 사면 될 것 같아요.
더 사야 돼요.
아, 그래요?
어디가 잘 먹어.
쇼핑 다 하셨나요?
네!
네! 자, 그럼 가방, 인싸 가방 뽐내면서 계산하러 갈게요. 네.
네!
갑시다. 자, 여러분. 가방에서 카드 꺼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인싸 가방에 한번 담아볼까?
네.
오늘 이렇게 멋진 빠샤메카드 가방도 만들고 마트 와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완전 좋았어.
맞아! 나만의 빠샤메카드 가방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
친구들도 우리처럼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빠샤메카드 가방을 만들어보세요. 진짜 이뻐요.
짱짱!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bravo!
안녕!
안녕!
뚜루뚜.